네, MC 훈훈입니다.
훈훈.
World Performer Worldwide Fans' Choice 이관왕의 MONSTA X.
감사합니다.
혹시 시간이 부족해서 수상소감 다 못하신 형이 있다면 여기서 한 말씀 부탁드려요.
아, 네. 저도 한마디를 보태자면 일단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고, 오늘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가수분들이 다 모든 스태프분들이 함께 만드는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저희가 그 안무상 퍼포먼스상 받았는데 저희 또 안무 쌤 정환 형 얘기를 못 해가지고 네, 너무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한솔이 형 사랑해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도 좀 얘기하고 싶었는데 사실 올해 정말 MONSTA X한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저희 MONSTA X 계속해서 열심히 좋은 곡 만들고 좋은 퍼포먼스 만들고 몬베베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는 저희 MONSTA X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깜빡했는데.
뭐요? 뭘 깜빡했어?
깜빡할 수 있어!
선물.
아니 근데 저 잠시만요.
아니, 저는 왜 안 걸어줘요?
MC님 저 서운한 게 아까부터 자꾸 션우 형만 뽑는 것 같은데 션우 형 제일 좋나요?
그게 아니라 옆에 있어서.
아, 옆에 있어서.
꼭 나눠 드세요.
네, 옆에 있어서. 네.
장난이에요.
MC 훈훈과 한번 티키타카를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
네.
오케이.
제가 티키타카를 할까요?
네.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티키타카.
우린 대놓고 해.
티키타카.
에이.
우리들만 할게.
티키타카.
티키타카. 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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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예, 야야야야.
그리고 11살 MC 훈훈이 좋은 MONSTA X 곡을 추천해준다면 어떤 게 있어요?
어떤 스타일 혹시 좋아하세요? MC님 스타일에 맞춰서 저희가.
저 딱 알아요.
뭐요?
제가 봤을 때 우리 MC 훈훈은 저희 무단침입.
오.
네. 저의 데뷔곡, 몬스타엑스의 데뷔곡 무단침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원이요.
네.
제 이름으로 삼행시 가능한가요?
이거 우리 필구 누가 시켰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었어요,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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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
김강훈.
김광훈.
김강훈.
강.
둘, 셋, 강.
강하고 담대하게.
오.
훈.
하나, 둘, 셋, 훈.
훈훈하게 우리 함께 같이 가자.
아.
이 정도 하겠습니다.
좋아요.
훈훈하게.
그리고 전 세계에서 시청하고 있는 많은 팬들한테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Thank you for all the Monbebe out there. Without you guys, this award would not happen. So please stay with us and let's keep in touch. Love you so muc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M2 Thank You Stage MC 훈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hout out to 훈.
훈훈 강훈.
달려 우린 우리를 알아. 어딜 가든 비행기로 다른 걸 알잖아. 익숙하지 않아도 이미 느껴진 halo. 필연적인 존재로만 널 굳이 베일로 감추지 않아도 돼. 넌 서로를 알아볼.